이런 카라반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금액을 조금 조금씩 올려갔던 거지.
다 전략이었어?
그때 전략 카라반 사야 되겠다라고
난 카라반을 사야 되겠다고 <laughs> 생각했어.
그때도 중요한 팁이 있어요. 만 4년 하기를 잘했다.
뭐, 잘했다.
저는 이런 영상이 없어가지고 보여줄 게 없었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살려고 맘먹었을 때부터 구입할 때까지 그 과정을 한번 말씀드려보자. 카라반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가 언제지?
난 카라반을 사야 되겠다고 생각했어.
그치. 나 혼자만 생각했지, 나 혼자만. 나는 언제였었냐면 텐트를 했었을 때 철수하는 날인데 이렇게 비가 막 왔었어.
응.
그래서 막 우비 입고 텐트를 막 이렇게 접으려고 막 이렇게 하고 있었고, 접는 게 막 이렇게 수월하진 않았던 것 같아.
음.
그래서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, 저기 멀리서 카라반에서 이렇게 창문을 열고 이렇게 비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, 와, 저거 참 너무 여유로워 보인다, 너무 좋아 보인다 라는 생각을 했던 거지, 속물처럼.
어.
그날 그 캠핑장에 있는 분들한테 가가지고 막 섞여가지고 물어봤었잖아. 막 이렇게 애들도 가서 막 TV도 같이 보고, 그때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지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리는 그때는 특별한 생각이 없어서.
그치, 난 그냥 구경 가자 하니까 그냥 약간 같이 끌려가고, 막상 진짜 살이라고는 생각은 안 했던.
잘못했다? 그때 안 보여줬었어야 됐다?
<laughs>
이게 또 설득의 핑계일 수도 있지만, 텐트 캠핑을 왔을 때 아리가 꺼려하는 듯한 느낌을 봤어. 그러니까 화장실 가는 거, 그 다음에 애들 씻기는 거, 뭐 케어하는 게 약간 힘들어하는 듯한 느낌?
횟수는 적었을 수, 이동을 해야 되니까 귀찮아서 덜 갔을 것 같기는 한데,
약간 텐션이 올라간 듯한 느낌을 봤던 적이 있어. 막 이렇게 씻기고 나왔는데 다시 또 모래를 묻힌다거나 흙을 묻힌다거나 이럴 때, 나는 또 이제 아리 측면에서 필요한 걸 이제 피력했던 거지.
음, 음.
<laughs> 그래서 이제 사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잖아. 카라반이 뭔지, 어떤 카라반이 있는지. 그래서 그때 한 2, 3천만 원 생각했던 것 같아. 그때 용기를 내서 이제 사고 싶다. 그때 이제 아리가 어땠어?
그러면서 아빠 막 혼자 캠핑장도 갔다 오고 그랬잖아.
뭐 사기로 허락받고 갔었지.
아, 그러고 간 거야?
그 전부터 갔다 허락도 안 받았는데 막 카라반 구경하러 갔었다.
구경하러 간다고 그랬던 것 같아.
처음엔 반대했잖아.
반대했나? 돈 때문에 반대했겠지.
반대했지. 대출밖에 없는데, 그지?
그거 내 대출 해야 되니까.
<laughs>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어?
왜 쭈구리가 됐? <laughs>
이게 안 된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고, 그냥 소파에 누워가지고 상실감에 계속 핸드폰 보고 그냥 꿈처럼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지.
어, 막,
그때 어땠어? 내가
마치 장난감을 사달라고 했는데 안 사줘갖고 <laughs> 시무룩해진 약간 그런 느낌이었지, 애기가.
일주일 동안 막 그냥 소파에 누워가지고 삶의 그런 재미를 잃었던 거지. <laughs> 계속 그 카라반 보고 있었고, 나 밥 먹을 때도 축 처져 있고 하니까 그때 그랬잖아, 아리. 사자, 사. 그렇지. 승인을 받을 때 중요한 건 처음에 승인해 줄 리는 없다. 설득 심리학 뭐 이런 책을 한번 보시고 어떻게 해야지 설득할 수 있는지. 꼭 그렇다 뭐 설득하는가. 그렇지, 너도 그렇구나. 꼭
<laughs>
꼭 그 묘수는 필요합니다. 동정심 유발, 뭐 이렇게 모성애 자극, 뭐 이런 거 있는 거죠. 약간 알려드린 팁입니다. 그리고 나서 살 돈 없었으니까 당연히 대출을 했었어야 됐고, 그래서 한 2, 3천 정도 생각하고 이제 승인을 받았어.
음,
카라반 뭐 레이아웃이나 옵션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몰랐잖아.
음,
그냥 카라반을 어떻게 사야 되지 막 카페에 찾아보고 돌아다니면서 카라반 판매하는 데가 어디 있는지 막 알아보다가 카라반 보러 갔었잖아.
음.
그때도 중요한 팁이 있어요. 혼자 보러 가면 안 되고, 당연한 거겠지만 이게 물주랑 같이 가셔야 돼요. 처음엔 다 작은 사이즈부터 봐. 비용 자체가 크니까 400급 보고 500급 보고 같이 가가지고 그 가격대별로 이런 카라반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금액을 조금 조금씩 올려갔던 거지. 이게 더 좋지 않냐 하면서. 그때부터 전략이라기보다는
전략이었어? 아니면 그냥 진심으로 본 거야?
어쩔 수 없이 나는 가족과 함께하는 걸 좋아하니까 같이 보러 갔던 거지. 어떻게 하다 보니 얻어 걸렸다. 걔 절대 전략적이지 않아. 500급 사이즈를 받고, 아, 요거 괜찮다. 그때 당시 걔가 3천 후반대인가 이랬었어요.
음,
아, 요 정도 괜찮지 않냐 하면서 막 설득을 하고 있었지.
음.
그때 내가 막 찾아보고 있다가 호치민 630을 받고 내가 와, 너무 좋다. 나는 뭐 어차피 끝까지 갈 거니까. 그래서 4600이라는 말을 했었잖아. 그때 어땠어? 너무 크잖아. 처음 살 때부터 바로 이걸로 샀잖아. 에라 모르겠다?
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거.
에라 모르겠다. 아유, 에휴, 저것도 안 된다 하면 또 진상피, 또 쭈구리 될 것 같으니까 또 쭈구리 된다.
음. 아, 또 쭈구리 될 것 같아. 음. <laughs>
꼭 멋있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쭈구리가 돼서 이렇게 동정심 유발 뭐 이런 것들 물주한테 잘 보여야죠. 카라반을 하는 그 친구한테 전문가니까 난 잘 모르니까 이거 어떻냐라고 물어봤더니 괜찮다.
음,
차 뒤에 견인하려면 750km 이상은 소형 견인면허가 필요해. 학원 등록하고 가서 면허를 땄지.
음.
전화해가지고 약속을 잡고 구입하러 갔지.
면허 나온 날 막 그런 거 같나?
면허 나오고 그 다음날 가서 끌고 그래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자기 매장에서 사는 것도 아닌데 같이 가준다고 카라반도 봐주고 그 친구가 끌고 와줬지.
아, 음, 음,
그 시간도 다 날렸는데 봉투를 준비했지. 수고비 이렇게 주려는데 극구 안 받더라고. 너무 따뜻한 친구인 거지.
음, 음,
받았어야 되는데 당연히 업무로 봤었으면 받았어야 돼. 그 친구가 대표가 아니고 직원이었다면 받았었어야 돼.
음.
대표가 납득할 수가 없지.
아,
대표니까 자기 시간을 좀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. 그래서 카라반 면허를 따고 그 다음날 바로 가서 끌고 오려고 그랬는데 은인을 만나가지고 은인이 가서 끌고 와줬다. 그러고 나서 등록을 했지. 풀 대출을 받아가지고, 그치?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하게 됐던 것 같아. 지금 19, 20, 21, 22, 23, 4년, 만 4년.
너 잘했다.
하기를 잘했다? 다시 뭐라고? 하기를 잘했다?
하길 잘했다.
오늘 영상의 요약은 첫 번째로는 같이 하려는 분에 대한 조율이 필요하다. 어떤 걸 살지를 결정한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750km가 넘어가면 면허를 따던가 이렇게 금전적인 걸 마련을 해서 지불을 해야 된다. 근데 카라반 결정하기 전에 했었어야 됐네. 비용을 결정하고 나서 카라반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면허를 취득하고 그 다음에 지불을 하고 끌고 오시면 된다. 마지막으로는 참 만족을 하고 있다. 하길 잘했다. 이 영상을 꼭 설득하시려는 그분한테 보여주세요.
응,
왜 하길 잘했다?
응.
텐트보다 편한 건 많다.
무엇이 많아?
아, 그렇게 지금도 열심히 갚고 있지.
돈이 날라간 건 어떻게? 아, 돈 쓰면은 모든 게 편하다?
어, 그렇네. <laughs> 그렇네. 돈이 최고다.
<laughs> 돈이 최고다.
<laughs> 결론은.
<laughs> 그렇네. 오늘의 결론은 돈이 최고다.
응.
자, 그래서 설득 도움 되시면 댓글 꼭 달아주세요. 덕분에 구입을 할 수 있게 되었다. 뭐, 왜냐면 그때 저는 이런 영상이 없어가지고 보여줄 게 없었거든요. <laughs> 끝.
끝.
감사합니다.